찹쌀떡을 쬐지 않고 구워서 만드는 곳이 있다는 한 제보 영상. 붕어빵도 아니고 찹쌀 반죽을 틀에 넣고 뜨거운 불 위에서 구워내는 일명 구운 찹쌀떡. 그 정체를 확인하기 위해 부산의 부평 깡통시장으로 찾아가 봤습니다. 사람들이 몰려있는 한 떡집이 눈에 띕니다. 한쪽에서는 찹쌀떡을 사느라 정신이 없고 다른 한쪽에서는 찹쌀떡 맛을 보느라 손님들 입이 바쁩니다.
진짜 쫄깃쫄깃하다. 달지도 않고 되게 쫀득쫀득하고 담백해요.
가위는 바삭하고 안에는 촉촉하고.
겉바속쫀. 겉바속쫀.
고소한 향기가 식욕을 자극하는 구운 찹쌀떡. 만드는 모습은 마치 붕어빵, 아니 국화빵과 닮아 보이는데요.
아니, 이거는 구운 찹쌀떡입니다. 저희 집에서는 찌질 안 하고 이렇게 굽습니다.
무려 200도의 고온에서 구워낸다는 찹쌀떡. 겉은 바삭하고 속은 쫀득한 것이 구운 찹쌀떡의 매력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제 반죽이 굳기 전에 빨리 팥소를 넣어 찹쌀떡을 만들어야 하는데요. 그런데 울퉁불퉁한 팥소 모양이 그냥 단팥이 아니라 뭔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호두가 들어가 있어요.
호두.
네네. 그래서 저희는 또 다른 집에 앙금을 설탕이 들어가는데 저희는 설탕 대신 사과를 가지고 단맛을 내거든요.
아니, 팥소에 사과가 들어간다고요? 과연 사과로 어떻게 달콤한 팥소를 만드는지 그 비법도 살짝 공개합니다. 먼저 사과를 적당한 크기로 자른 다음 껍질을 벗겨 준비합니다. 그리고 사과의 단맛을 높이기 위해 계피를 조금 넣어주고 사과의 형체가 사라질 때까지 바짝 졸여 준비합니다. 그 다음 팥을 두세 번 깨끗한 물에 씻어준 후 끓여주는데요. 팥을 처음 끓인 물은 쏟아버리고 다시 깨끗한 물로 한 번 더 끓여줍니다. 이때 다시마를 넣고 2시간을 끓인 후 다시마를 건져내고 다시 3시간을 더 끓입니다. 그리고 잘 익은 팥 위에 졸여낸 사과를 얹어주고 팥에 사과향이 잘 배도록 골고루 버무려주면 사과향이 가득한 달콤한 팥소가 완성됩니다.
설탕으로 넣게 되면 설탕이 텁텁한 맛이 있는데 사과를 하게 되면 단맛이 뒷맛이 담백하고 개운해요.
생찹쌀떡을 만들었으니 이제 맛있게 구울 차례. 먼저 떡을 구울 불판의 온도를 체크합니다.
굽는 온도도 있어요?
예, 이거는 한 200도 정도 돼요.
왜 꼭 200도에?
그러니까 잘 굽히고 바삭바삭해지더라고요.
불판이 달궈지면 생찹쌀떡을 틀 안에 하나씩 넣어줍니다. 그리고 뚜껑을 순서대로 하나씩 닫아주고 불판을 한 바퀴 돌고 나오면 노릇노릇 바삭하고 쫄깃한 찹쌀떡이 완성됩니다. 갓 구워 나온 찹쌀떡의 온도는 무려 100도나 되는데요.
100도.
소리 들으셨나요? 이게 바로 구운 찹쌀떡의 묘미라고 합니다. 시장에 찹쌀떡 굽는 고소한 냄새와 바삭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면 사람들이 하나둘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떡을 사자마자 곧바로 갓 구운 찹쌀떡을 하나씩 손에 들고 바삭하고 쫄깃한 맛을 음미하는데요.
진짜 쫄깃쫄깃하다. 이건 일단 안 달고 좀 담백하고 그래서 애들도 잘 먹고 어른도 좋아할 맛이랄까. 찹쌀떡보다는 약간 따뜻한 양갱 느낌이에요. 근데 달지도 않고 되게 쫀득쫀득하고 담백해요.
그냥 찹쌀떡은 좀 물컹물컹하게 또 그렇잖아요. 이거는 정말 바삭바삭해요.
바삭하고 담백한 것까지는 좋은데 먹을 때 아주 뜨겁다는 게 문제라면 문제.
먹기 힘들 정도로 뜨거워요?
먹기 힘든 정도는 아니고 그냥 좀 뜨거워요, 저한테.
그런데 이분은 이 뜨거운 찹쌀떡을 한 입에 꿀꺽 먹어버립니다. 꽤 뜨거울 텐데 괜찮은가요?
그냥 한 번에 뚝딱 드신 거예요?
예, 예. 맛있네요.
어느 정도인가요, 찰지기가?
겉바속쫀.
겉바속쫀.
쫀.